제가 그 중에서도 여행, 여행하는 유튜버 채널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면 저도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 이렇게 가끔씩 에, 눈에 띄었다 그러면은 이제 보는 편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혹시 여러분 이, 이 유튜버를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체코, 체코제라는 어, 남자 유튜버인데요. 얼핏 보면 깜짝 놀랐어요. 굉장히 인물도 잘생겼고 훤한 게, 와, 좀 연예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누구지? 그리고 자세히 봤는데 아무리 봐도 연예인 같진 않고, 그래서 얼굴을 좀 이 영상을 보다가 이것저것 봤습니다. 아, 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봤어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사람 사주가 어떨까? 아, 뭐 혹시 뭐 여, 여행 유튜버니까 뭐 역마가 있나? 역마살이 있나? 자, 보통 사람들 여행을 다닌다 그러면 대부분 떠올리는 게 역마잖아요. 어, 근데 물론 역마 말고도 다양한 작용으로 이렇게 해외를 돌아다니게 되거든요. 근데 에, 역마라는 얘기는 어떤 목적이 있어서 확 떠나는, 가고 싶다, 확 떠나고 뭐 이러는 게 주로 역마인데, 사주가 어떤가 한번 궁금해서, 어, 이제 제가 나무 위키에서 생일을 봤더니 팔십팔 년 칠월 칠일이에요. 팔십팔 년 칠월 칠일. 생긴 거 보세요, 여러분. 연예인처럼 생겼죠? 아, 팔십팔 년 칠월 칠일이고, 음, 유튜브를 이천십팔 년에 시작을 했네요. 와, 구독자가 벌써 육십오만 명이 넘, 넘네요. 좀 있으면 칠십만 명. 자, 여행 다니는 게 참 즐거운데 구독자도 많고 너무 행복해 보여요. 그래서 칠십, 아, 팔십팔 년 칠월 칠일 생일을 찾아봤더니 이제 자, 사주가 이렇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어, 우리가 여행 그러면 보통 많이 돌아다니는 거니까, 어, 사주에 역마살이 많다, 이제 이런 얘기를 뭐 대부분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머릿속에 떠올릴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딱 이 사주를 보고서 여러분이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어라, 역마살이 없네. 자, 무진년인데 기미월, 여기까지도 역마가 없습니다. 신자진 기준에 인, 이것이 역마인데 지금 월지의 인이 아닌 거죠. 자, 미예요. 다 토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일로 가요. 일지로 가서 신자진 기준에서 인목이 있는가? 역시 또 인목이 아니죠. 역마가 아니에요, 지금 일지가. 자, 그럼 일지를 기준으로, 해묘미 기준으로 역마는 사화죠. 어, 그런데 사화가 또 연지에 월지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사주 보통 푸는 분들은 자, 이걸 어떻게 풀까? 아, 저는 그게 궁금해요. 어떻게 풀까?
자, 역마라는 것은요, 음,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어, 그것을 이루기 위해 장거리를 떠나는 것. 자, 그렇게 역마라고 봐야 합니다. 어, 그것이 역마의 작용이고 의미고. 그런데 이, 이 사주는 지금 보세요. 구독자 거의 칠십만 명에 이르는 여행 유튜버, 전 세계 곳곳을 다니면서 촬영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여행 전문 유튜버인데, 네, 역마가 없죠. 헉 하고 놀래야 돼요. 헉 하고. 자, 그러면 아니 역마가 없는데 어떻게 돌아다닐까? 혹시, 혹시 그러면 운에서 역마가 왔나? 자, 그럼 한번, 어, 운을 볼게요. 자, 아까 이천십팔 년도부터 여행 유튜버를 시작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요, 십팔 년이면은 여기입니다. 무술년. 자, 그럼 무술년이 바로 임술대운입니다. 여기 지금 임술대운이에요. 자, 무술이라는 이천십팔 년 여행 유튜버로 시작한 무술년에도 역마가 없고요. 또 임술에도 역마가 아니죠. 그러니까 사화나 임목 이렇게 역마여야 되는데 다 없다 이거예요. 아니 근데 왜 떠돌아다니고 어, 세계를 다니면서 유튜버를 하냐 이거죠. 역마만이 아니라 역마보다 더욱더 큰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 전체를 완전히 그냥 가까운 거리가 아닌 완전 지구 반대편까지 갈 수 있는, 아주 먼 거리를 갈 수 있는 그것은 바로, 그것은 바로, 네, 바로 진술충입니다. 네, 여러분, 역마가 아니라 진술충이 있게 되면 이렇게 지구 반대편까지 쉽게 날아가려는 성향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어, 이 사주가 사주 자체 지금 시주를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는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대운이 일단 진술충이 들어왔습니다. 자, 대운이 진술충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임수는 나의 망신살이에요. 알려진다는 소리죠. 많이 알려진다. 그리고 진술충이 왔다. 이렇게 돼서, 어, 이 여행 유튜버를 할 수 있는 건 연, 연간을 충하고 연지를 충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어, 한 곳에 머물러 정착하기보다는 돌아다녀야 되는 운명이다. 너무 좋은 거죠. 돌아다니는 운인데 여행 유튜버를 하니까 제가 볼 때는 돌아다니고 싶은데 이걸 여-, 어, 유튜버 해볼까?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뭘 할까? 여행할까? 이게 아니라 여행을 난 참 하고 싶다. 돌아다니고 싶은데 여행 유튜버를 하자. 이렇게 순서가 이제 바뀐 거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이렇게 무술년에 가지, 여행 유튜버를 시작했죠. 그래서 이 체코재라는 유튜버 말고도 제가 그 체코재 영상을 보다가 거기 나온 어, 원지인가요? 여자분 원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지라는, 그렇죠. 이원지 씨. 예, 이 체코재 이분하고 동갑이네요. 팔십팔 년생. 자, 그럼 원지 씨도 한번 역마가 있나 볼까요? 제 생각엔 이분도 역마가 아니라 진술충이 있을 것 같아요. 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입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아, 역마 아니면 진술충이 있겠죠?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팔십팔 년 십일월 구일. 무진년에 계해월에 무진. 아니, 아까 그 체코재 그분이 무진년에 아, 월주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고 계해일주였어요. 그런데 이원지 씨도 무진년에 계해가 있네요. 그러면서 진진 두 개가 바로 뭘 갖고 온다? 허자수를 불러온다. 그래서 진술충이 되는 에, 운명이니까 이렇게 세계를 여기저기 아주 먼 곳을 막 갈 수 있는 그러한 사주가 되죠. 자, 그럼 이 원지 씨는 언제 개설했나 보겠습니다. 어우, 여기 원지 씨도 구독자가 칠십육, 칠십, 와, 칠십칠만 명이 다 돼가네요. 여기네요. 이천십육 년에 에, 유튜브 양성 사업을 하며 유튜브를 시작했고, 이렇게 됐어요. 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에 시작했다. 그러면은, 어, 십육 년이면 여기네요. 음, 여기. 병신년이네요. 아, 역마가 왔죠? 허자로. 인목 역마가 오니까, 아, 이대운에. 자, 이대운에는 허자로 술도 오고 오도 오고 이때 역마가 옵니다. 그래서 이대운에 시작을 합니다. 언제? 바로 신자가 오는. 자, 지금 제가 간단하게 지금 보여드렸지만 여러분은 여기서 너무나도 엄청난 사실을 지금 딱 알아채셨어야 해요. 어디 여기 역마가 있습니까? 그죠? 어디 역마 인목이 있습니까? 전혀 눈에 띄지 않아요. 인목이란 글자가. 하지만 네, 여기 지금 경신때운에 유튜브 시작한 병신년에 허자로 인목이 오죠. 네, 충자인 인자가 오고 합자인 사도 옵니다. 그래서 그 사가 사해충을 해서 집을 나가게 된다. 이 얘기는 떠난다. 이 얘기는 바로 이제 여행, 어? 외지로 나간다라는 뜻이 되거든요. 어, 오늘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아까 체코제군 이분 박재일 씨도 아, 지금 역마가 없지만 여기서 진술충이 왔고요. 네, 여기서 진술충이 왔고 여기 무술년에 시작했어요. 무술년에 시작했으니까 여기서도 또 화자인 진이 오죠. 화자인 진이 오고 또 묘가 오죠. 묘가 오니까 해묘미 해묘미 해서 역마사가 옵니다. 이렇게 화자가 이렇게 아주 밀접하게 우리 생활에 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라는 것은요, 눈으로 쳐다보는 글자 여덟 개 또는 뭐 여기 이렇게 삼 주 보이는 글자로 푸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눈치를 채셔야 합니다. 사주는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글자, 눈에 보이는 글자로 작용하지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사주에 대해서 사주 명리를 알고 싶고 운명을 풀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 어느 곳에 가서도 알 수가 없으실 거예요. 오직, 오직 정가연 사주 명리. 여기에 문을 두드리셔야만 진짜 운명을 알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제가 구월부터 또, 어, 다음, 다음 기수 수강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관심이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운명을 아는 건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일은 나의 미래를 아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현명한 나의 삶을 위해, 행복하게 살기 위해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는 건 바로 명리학을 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운명을 정말 알려드리는 정가연 사주명리를 꼭 기억하시고 앞으로 기회가 되신다면 꼭 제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 환영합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